자, 테마 이십 하면서 테마 이십은 자치권 얘기거든요. 어, 그래서 자치권 입법권이 있고 행정권이 있고 재정권이 있다고 그랬는데 사법권 없다고 그랬죠. 어쨌든 이런 건 했는데 제가 빼먹은 게 뭘 빼먹었냐면은 행정권하고 재정권을 빼먹었어요. 그치? 아까 봤던 재정 분석과 진단은 이거는 재정권에 속합니다. 아, 자치권은 아니고 통제 쪽이겠죠. 자, 자치행정권에서는 뭐 제일 중요한 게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시험에 좀 나올 만한 게 기준인건비 제도. 요게 좀 특이하니까 심화로 갖고 왔습니다. 중앙에는 총액 인건비가 있어요. 지방은 기준인건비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옛날에는 급수별로, 그다음에 계급별로, 직급별로 인원수가 정해져 있었어요. 이러니까 어, 임용권자나 관리권자가 재량껏 사람을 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들어온 게 뭐다? 총액 인건비 제도예요. 인건비 총액으로 내려줘. 노무현 때 들어왔다고 그랬죠. 그러면 그 총액 범위 내에서 내가 마음대로 인력을 쓰는 겁니다. 됐지? 근데 중앙은 총정원은 마음대로 못 써요. 총정원은 반드시 대통령령에 정해져 있어요. 원래 인사와 조직은 대통령 거기 때문에 대통령령으로 하겠다는 건 통제하겠다는 거고 법률로 하겠다는 거는 더 통제하겠다는 소리예요. 됐지? 반면에 재무는 원래 법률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령으로 하겠다는 건 재량 주겠다는 소리야. 그래서 어쨌든 총정원은 재량은 안 줍니다. 대통령령으로 박아놨어요. 그리고 물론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증원 가능하지만 원칙적으로 앞으로 총정원 나왔을 때는 무조건 대통령령이야. 근데 지방은 총정원이 없어요. 총정원은 없고 기준인건비라는 이 금액만 행안부가 내려줘요. 그러면 기준인건비 내에서 네가 인력을 쓰면 되는 겁니다. 인력을 많이 쓸 수도 있고 인력을 줄인 다음에 남는 돈 가지고 성과급으로 할 수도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총정원은 내가 손댈 수 없지만 계급별이나 직급별 정원, 계급이나 직급별 정원은 총리령이나 부령으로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계급밖에 안 나오는데 계급별, 직급별이에요. 총리령이나 부령으로. 여기는 조례로. 됐지? 그러니까 내가 팔 급 쓸지 칠 급 쓸지는 네가 정할 수 있다는 거야. 인건비 범위 내에서. 이랬지? 이건 재량 준 거죠. 그리고 조직은요. 역시 마찬가지야. 대통령령이 원칙이지만 법률로 하는 게 있으니 중앙행정기관이야. 부처청이 중앙행정기관이에요. 부처청. 이런 것은 뭐로 정한다? 법률로 정해요. 그리고 국단위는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국은 뭐야? 국까지도 재량 안 주겠다는 거예요. 부처청은 법률, 국까지, 실국까지도 대통령령이니까 재량 안 주겠다는 거야. 그럼 어디까지가? 과 단위. 무슨 무슨 과. 내가 장관이라면, 내가 자치단체장이라면은 무슨 과는 만들 수 있어요. 무슨 무슨 디자인과. 근데 디자인국이나 디자인실은 내가 못 만들고 대통령령으로 만들어야 돼요. 다시, 그래서 중앙은 총정원 규정이 있다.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계급별, 직급별은 총정원이나 총리령이나 부령으로 재량 준다. 그치? 그 다음에 부처청이라는 중앙행정기관은 법률이다. 반면에 어, 국, 실국은 대통령령으로 정해야 된다. 재량 안 주겠다는 소리야. 과 단위는 자율이다. 그럼 장관이 과는 마음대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지방은 총정원은 없어요. 기준인건비 범위 내에서 네가 쓰면 되는 거야. 계급별, 직급별에 대한 조례로 자율성을 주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지방도 국단위는 대통령령이에요. 과 단위는 단체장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좀 잡아놓고요. 내려갑니다. 자치재정권이 있어요. 보다시피 특별회계 만들 수 있죠. 특별회계는 법에 의해 만들어진 게 있어. 이게 어, 교육비 특별회계 같은 것들이야. 이건 자치단체가 만든 게 아니라 법이 만든 겁니다. 이것도 있고 원래 돈은 조례로 합니다. 조례로 해야 돼요. 그럼 예산 편성 기억나죠? 이거 시돈 오십 일 이내 편성해야 되고 시군자치군 사십 일, 국가는 헌법은 구십 일, 국가재정법은 백이십 일이잖아. 편성해서 의회 제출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의결 있죠. 시도의회는 먼저야. 항상 국가가 먼저고 광역이고 시도로 내려가요. 어, 시저, 시군자치구로. 왜? 보조금이 내려갈 거니 이렇게. 그래서 국가가 헌법에 구십 일 전까지 제출하고 삼십 일 전까지 의결하라면은 지방은 광역은 오십 일 전에서 제출하고 십오 일 전까지 의결하고요. 그 다음에 기초는 사십 일 전까지 제출하고 십 일 전까지 의결해야 돼요. 의결되면은 삼 일 안에 단체장의 이송입니다. 조례는 오 일이었잖아요. 조례는 오 일이지만 예산이 더 급하다 보니까 예산은 오 일이 아니라 며칠이다? 삼십 일이다. 아, 삼 일이 삼 일. 그 다음에 삼 일 받으면 승인받을 필요 없어. 그냥 보고만 하면 돼. 그래서 지체 없이 시도는 행안부 장관에게 보고만 하면 되는 거지 승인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승인받지 않습니다. 그치? 아, 결산 승인은 이거는 국, 지방의회 승인 받는다는 거지 행안부의 승인 받는 거 아니야. 아, 지방의회 승인을 받아야 돼요. 결산에 헷갈릴 거니까 지방의회 승인이야. 지방의회 승인. 얘는 상급기관에 보고하는 거고요. 됐지? 자, 결산은 보다시피 출납 폐쇄일 후 삼십 일, 출납 폐쇄일이 언제야? 십이월 삼십, 아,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그 일로부터 팔십 일이 며칠인가 모르겠는데 팔십 일 이내 결산서 만들어가지고 반드시 지방의회가 선임한 검사위원회 검사 받아야 돼요. 중앙도 감사원의 검사 받아야 되잖아요. 그치? 근데 감사원은 행정부 소속이지만 지방 그렇지 않습니다. 이 검사위원은 지방의회가 선임합니다. 이 지방의회를 단체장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팔십 일을 조심하시고 결산서하고 그다음에 이 검사위원회 검사의견서 첨부한 다음에 지방의회에 제출해야 돼요. 됐죠? 어, 예산 급하니까 어, 삼 일 안에 어, 하지만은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결산도 역시 행안부 장관에 보고만 하면 돼요. 오 일 이내 보고만 하면 됩니다. 시도는 행안부 장관, 시군자치구는 시도에 보고만 하면 되는 거고요. 지방세는 자, 재정권이 없어요. 보다시피 법률로 정합니다. 법률을 정하니까 어, 지방세에 대해서는 지방의회나 단체장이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야. 특별회계도 조례를 설치합니다. 승인받을 필요 없어요. 기금이 더 재량 있는 거야. 특별회계보다. 보다시피 조례로 규정하고 승인 필요 없습니다. 법률로 만들어진 거야. 당연히 지방의회 승인이 필요 없을 거고. 그치? 그다음에 행안부 장관 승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회계보다 기금이 더 재량이 있기 때문에 보다시피 어, 조례로 규정하는 거, 돈은 다 조례고요. 행안부 장관이나 시도의 승인은 필요 없습니다. 승인 받는가 안 받는가 이런 걸 자꾸 물어보니까 이런 것도 좀 잡아 놓으십시오. 어, 아주 좀 지저분하죠. 다시 특별회계는 법률로 만들 수도 있고 원래 조례로 만드는 거고 돈은. 기금도 조례로 만드는 거야. 됐죠? 편성기간 외워놨, 이거 한번 봤어요. 국가와 광역기초. 국가가 먼저, 광역이 그 다음, 기초가 제일 마지막. 겨, 어, 조례안은 오 일 이내 이송하지만 어, 예산안은 급하니까 삼 일, 삼 일 안에 단체장에 이송해야 돼요. 그 다음에 승인받을 필요 없어. 보고만 하면 되는 거야. 결산은 역시 행안부 장관 승인이 아니라 지방의회 승인이야. 팔십 일 이내에. 검사위원회 검사 의견서 첨부해야 되는데 이 검사위원은 지방의회가 선임합니다. 단체장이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결산 끝나면 승인받으면은 오 일 안에 상급기관에 보고하면 됩니다. 역시 승인받을 필요 없어요. 지방세는 지방이 못합니다. 반드시 법률로 정합니다. 세율과 세목은 법률이 원칙이에요. 어, 세율과 세목은 법률로 원칙이다. 기금도 승인 필요 없다는 것, 이런 걸 물어보니까 좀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됐지? 그리고 우리는 사법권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 잘 나오니까 편성권은 단체장이 갖는 거 맞죠? 입법권은 두 가지가 있죠. 조례도 있고 규칙도 있다 보니까 의회만이 갖는 건 아니에요. 틀렸네요. 옳은 거니까 이 번이 올라보다 이렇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권한들 많으니까 어, 요것도 좀 정리 한번 해보시고, 물론 총액인건비와 기존 인건비를 아직까지 꼼꼼하게 물어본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 심화로 돌린 겁니다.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